자, 복잡한 이슈를 명확하고 실행 가능한 인사이트로 풀어드리는 시간 바로 시작하죠. 자, 그럼 바로 오늘의 가장 뜨거운 숫자부터 보시죠. 바로 이겁니다. 19만 8,726원. 어제자 24K 순금 1g 가격인데요. 와, 이거 보세요. 심리적 저항선이라고 하는 20만 원 선에 정말 아슬아슬하게 턱밑까지 와 있는 상황이에요. 오늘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오늘의 금 시세 딱 확인하고요. 시장 전망과 핵심 요인들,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한 투자 전략까지 살펴볼게요. 특히 한국 시장만의 특징도 짚어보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해야 할지 액션 플랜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만들 힘이 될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섹션, 오늘의 금 시세입니다. 지금 당장 알아야 할 숫자들 바로 확인해보죠. 자, 이 표를 보시면 딱 세 가지 핵심 가격이 나오죠. 국내 시세는 그램당 19만 8,726원, 어제보다 0.3% 올랐고요. 돈으로 환산하면 수수료 빼고도 약 74만 5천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요. 국제 시세는 달러 기준으로 살짝 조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국내 가격은 올랐는데 왜 국제 가격은 내렸지? 하실 수 있는데 바로 이게 환율 효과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시 다룰 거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가격을 확인했으니 이제 그 이유를 파고들 차례죠. 두 번째 섹션, 시장 전망과 핵심 요인입니다. 도대체 금값은 왜 지금 여기에 있고 앞으로는 어디로 갈까요? 지금 시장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딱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강한 상승 추세 안에서의 조정 구간이다. 그러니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큰 상승 흐름 속에서 잠시 쉬어가는 일종의 숨고르기 단계라고 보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그럼 구체적인 숫자를 봐야겠죠. 바로 이 가격대들이 오늘 시장의 향방을 가를 아주 중요한 지점들입니다. 일종의 전쟁터라고 보시면 돼요. 달러 기준으로는 아래로 4,160달러 선이 버텨주는지, 위로는 4,230달러 선을 뚫어내는지, 원화 기준으로는 19만 7천 원이 바닥이 되어줄지 아니면 20만 원이라는 천장에 막힐지, 오늘 시장은 이 숫자들 사이에서 치열하게 싸울 겁니다. 이 싸움에서 누가 이기는지 잘 지켜봐야겠죠? 자, 그럼 금 가격을 이렇게 밀어올리는 힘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 시장은 다음 회의에서 금리를 내릴 확률을 무려 89%나 보고 있어요. 이건 엄청난 거죠. 둘째, 끝나지 않는 지정학적 리스크. 전쟁 같은 불안한 상황이 계속되니까 안전자산인 금으로 돈이 몰리는 거고요. 셋째, 전 세계적인 수요 자체가 폭발적입니다. 작년 3분기 수요가 역대 최고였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얘기죠. 국내 물가 상승률이 2.4%인데 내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걸 지키려고 금을 찾는 겁니다. 이 네 가지가 합쳐져서 강력한 엔진처럼 금값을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기술적 분석을 보면 이게 또 재밌습니다. 큰 그림, 그러니까 일간 차트를 보면 강력 매수 신호가 떠 있어요. 추세는 분명히 위로 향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단기적으로는 피로감이 쌓였다, 너무 올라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신호들이 동시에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가자인데 단기적으로는 잠깐만 하는 서로 다른 목소리가 들리는 상황인 거죠. 자, 분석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그래서 오늘 뭘 해야 할까? 세 번째 섹션, 오늘의 투자 전략입니다. 실물 금을 가지고 계신 분과 단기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 각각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구체적인 조언을 드릴게요. 먼저 실물 금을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 여러분을 위한 선택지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미 금을 가지고 계시다면 섣불리 팔지 마세요. 큰 추세는 여전히 상승입니다. 보유가 정답일 수 있어요. 둘째, 이제 새로 금을 사려고 한다면 지금은 역사적 고점입니다. 여기서 몰빵하는 건 위험하죠. 조정을 기다리거나 아니면 조금씩 사모으는 분할 매수가 현명합니다. 셋째, 예전에 아주 싸게 사서 수익이 많이 났다면 지금처럼 가격이 좋을 때 일부 수익을 챙기는 것도 아주 훌륭한 전략입니다. 핵심은 뭐다? 감정적으로 아, 더 오를까 떨어질까 불안해하지 말고 내 상황에 맞는 전략을 택하는 겁니다. 이번엔 단기 트레이더들을 위한 구체적인 게임 플랜입니다. 바로 조정시 매수 전략인데요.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1단계 진입. 가격이 살짝 눌려서 4165달러에서 4190달러 구간까지 온다면 여길 매수 기회로 보는 겁니다. 2단계 손절. 하지만 예상과 달리 4105달러 밑으로 깨고 내려간다? 이건 추세가 꺾이는 신호일 수 있으니 미련 없이 손절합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3단계 목표. 성공적으로 반등한다면 1차 목표는 저항선인 4236달러 부근입니다. 이런 식으로 기계적으로 대응해야 단기 트레이딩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섹션입니다. 지금까지는 전 세계적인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 우리 한국 시장으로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한국 시장은 또 다른 독특한 특징들이 있거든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바로 느낌이 오실 겁니다. 이른바 금테크 열풍이죠. 보세요. 2023년, 2024년, 그리고 2025년 올해 한국의 금 투자 수요가 무려 18톤입니다. 18톤! 역대 최고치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금 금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보여주는 엄청난 숫자입니다. 이 열풍의 중심에는 바로 이 감정이 있습니다. FOMO, Fear of Missing Out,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두려움이죠. 나 빼고 다 금으로 돈 버는 거 아니야? 하는 불안감이 지금처럼 가격이 역사상 가장 높은데도 아, 지금이라도 사야 하나? 하고 고민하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힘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투자자들은 딱 이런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마음속에서 두 천사와 악마가 싸우는 거죠. 한쪽에서는 야, 지금 안 사면 이 가격 다시는 안 와. 기회 놓치지 마 하는 FOMO가 속삭이고, 다른 한쪽에서는 너 지금 사는 게 꼭대기야. 사자마자 폭락하면 어떡할래? 하는 조정에 대한 공포가 발목을 잡습니다. 아마 이 방송 보시는 많은 분들이 이 사이에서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한국 투자자라면 이걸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한국 금값은 아주 간단한 공식으로 결정돼요. 국제 금값에다가 원화 달러 환율을 곱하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 국제 금값이 올라도 원화가 강세가 되면, 즉 환율이 떨어지면 내 수익률은 그만큼 깎일 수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금값은 그대로인데 원화가 약세가 되면 수익이 더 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금값과 환율 이 두 가지를 함께 봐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섹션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서 그래서 오늘 아침 우리는 뭘 해야 하는가에 대한 현실적인 체크리스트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여러분의 액션 플랜입니다. 딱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생각해 보세요. 첫째, 내 포트폴리오의 금 비중이 이미 적절하게 있다. 그렇다면 보유입니다. 굳이 흔들릴 필요 없어요. 장기 추세는 아직 살아있으니까요. 둘째, 나는 금이 하나도 없다. 그럼 지금 몰빵은 절대 안 되고요. 발만 살짝 담그는 느낌으로 소액만 먼저 사보는 걸 고려해 보세요. 셋째, 나는 금 비중이 너무 크다. 그렇다면 지금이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역사적 고점이잖아요. 일부 이익을 실현해서 현금으로 바꿔두는 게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남들 따라하는 게 아니라 철저히 내 상황에 맞춰서 내 포트폴리오 전략에 따라서 움직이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은 사상 최고가 부근에 와 있습니다. 지금 나의 금 투자는 나의 자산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인가? 아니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위험한 폭탄인가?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앞으로의 투자 방향을 결정할 겁니다. 요즘 원화가 심상치 않죠? 대체 왜 이런지, 그리고 우린 어떻게 해야 할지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상황부터 보죠. 원화가 무려 10여 년 만에 최대 위기를 맞았습니다. 환율이 달러당 1,470원을 찍었습니다. 이건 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심리적 저항선이에요. 이 정도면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이후로 처음 보는 수준입니다. 다들 걱정할 만하죠. 아니, 대체 원인이 뭘까요? 답은 바로 미국과 한국 두 중앙은행의 이야기 속에 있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미국과 한국의 통화정책 방향이 점점 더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보세요. 미국은 금리를 내리기 시작했는데 한국은 꽉 붙잡고 있죠. 정책 차이가 확연합니다. 이 금리 격차 때문에 달러가 훨씬 더 매력적인 투자처가 되는 겁니다. 돈이 그리로 쏠리는 거죠.
이게 바로 캐리 트레이드를 유발합니다. 간단히 말해 이자 높은 달러로 돈이 옮겨가는 거예요. 자, 원인은 알았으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봐야겠죠? 단기와 중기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당장은요, 큰 뉴스 발표를 앞두고 좁은 박스권에서 오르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앞으로 몇 달을 보면 달러 강세가 거의 끝물이라 원화가 숨통이 트일 거란 전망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 극심한 원화 약세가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다는 신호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전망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움직여야 할까요? 상황별 맞춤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수출 기업이시라면 지금의 기회입니다. 이 높은 환율에 달러 수익을 서둘러 확장하세요. 반대로 수입 기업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 고점에서 달러를 전부 살지 말고 나눠서 사세요. 여행이나 유학 자금이 필요하신가요? 마찬가지입니다. 환전은 꼭 나눠서 하세요. 일부는 지금, 나머지는 나중에. 자, 그럼 이 모든 내용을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네, 정리하면 원화 약세는 거의 정점이고 전망은 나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전략적으로 움직여야겠죠? 그렇다면 정말 슈퍼달러의 시대는 저물고 있는 걸까요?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